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 말씀드립니다. 음, 지금요, 우리가 이엔플러스가 결국 이제 화끈한 반전을 하려면 화끈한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물론 최근에 재료가 나오기도 했습니다만은 아직 우리가 원하는 몇 가지 큰 재료 있잖아요. 네, 그런 재료들은 아직 등장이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런 가운데 지금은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수급적으로 체크를 미리 잘 해야 돼요. 네. 그래야만이 우리가 미리 주가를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재료보다도 수급이다. 자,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음, 어떤 상황이냐, 이걸 보는 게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체크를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우리가 이엔과는 별도로 오월 달에 좀 시세가 크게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지금 잡으면 좋죠. 네, 이 대박주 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엔플러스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어, 이엔플러스 그 매도 매수 타점이나 정보는 제가 이엔플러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바로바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최근에 나온 재료를 보면 사십오억 공급계약, 네, 요건 재료 정도 있습니다. 이 공급계약 체결건의 재료는요, 네, 사실 재료 중에서 그 강도가 제일 약해요. 근데 금액 자체도 뭐 크지도 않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공급계약 체결 재료는 어, 물론 뭐 나쁜 건 아니지만은 도움이 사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어떤 반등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걸 우리가 일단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고, 음, 그리고 최근에 재료가 나온 거라고 본다면은 이엔플러스가 일본 뭐 디씨 차데모 인증 취득했다, 이런 재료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이엔플러스의 그 중심적인 재료는 아니에요. 네, 이런 것들이 그 약발을 못 받고 있습니다. 네, 뭐 또 있었죠. 뭐 부패 방지, 뭐 준법 경영 시스템, 국제 표준 획득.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건들은 지금 도움이 안 되고, 사실 그 이 어떤 수급적인 물량이 나오기 전에 이런 재료, 호재료를 자꾸 그 양산해서 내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호재가 많이 나올 때, 그때 오히려 네, 우리는 좀 유의를 해야 되는 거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마 주식시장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는 이차 전지가 아직 어렵고, 지금 뭐 고환율, 고유가, 고금리, 네, 이런 건들이 아무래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같이 밀리죠. 그러니까 이엔플러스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고유가 일 때 우리 증시는 어렵습니다. 고환율 일 때 어렵죠. 최근에 환율, 원달러 환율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금리가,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 위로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건이 자꾸 그 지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엔플러스에도 압박을 주는 거다. 그러니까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다시 또 밀렸잖아요. 네, 이렇게 밀리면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엔플러스가 자기의 독립적인 재료나 수급이 좋지 않으면 참 힘든 그런 양상은 여러분들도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수급적으로는 개인들은 계속 들어와요. 네, 하지만 외인들은 매도하고. 근데 이게 그 이엔플러스가 진짜 힘을 내려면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은 이 외인들이 방향이 좋아야 돼요. 네, 개인보다는. 지금 현재 빨간 선이 외인, 그리고 파란 선이 개인이잖아요. 개인들은 사가지고 그렇게 재미를 못 받고, 그러니까 외인들이 이렇게 좀 상승시켜주는, 그러니까 매수를 해주는 그런 패턴이 좀 보여져야 됩니다. 아직 그게 좀 부족하고요. 객관적으로 한번 우리가 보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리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뭐 몇, 몇 번 드렸던 것 같은데요. 보호 예수 해제 물량, 네, 요거 우리가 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엔플러스가 사월 십사일입니다. 이때 그 이백이십오만 주가 나와요. 이게 모집 전매 제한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일 년 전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한 거, 이 물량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이게 뭐 사실 뭐 해제가 됐다고 해가지고 바로 물량 전체가 다 나온다 막 이렇게만은 볼 수 없지만, 하지만 시-, 자, 주가가 약할 때는 심리적으로 부담이 돼요. 이백이십오만 주죠. 네, 요거 하고, 그리고 제가 누차 지적을 드렸지만은 이엔플러스의 이 미상환 전환사채, 네, 여기서 보시면 사월 이십일부터 전환이 가능한 거 칠십억 정도 되는 거, 수량으로 따지면 한 백팔십만 주 정도. 요게 이제 사월 이십일부터 가능하고, 전환가액도 이게 조정이 될 거예요. 리픽싱이 될 겁니다. 요게 아마 지금은 삼천삼백 원대인데 요것이 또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음, 물론 이제 지금 주가는 삼천 원 근방이니까 예, 바로 물량이 나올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요 전환가액 조정이 되는 거, 네, 요런 좀 부담감이 좀 존재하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이백오십만 주하고 백팔십만 주 하면은, 어, 한 사백삼십만 주 정도 되잖아요. 음, 이게 다 매물화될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물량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요게 자꾸 주가를 누르는데 어중간한 재료 나와가지고는 힘을 못 받는단 말이에요. 유로 상황은 어떨까요, 여러분? 네, 유로 같은 경우 보면은, 예, 유로가 최근에 그 재료가 자꾸 나오죠. 뭐 삼성건 재료 뭐 이런 것 나오면서 좀 올리기도 했지만 반짝하기만 하고 나쁘지는 않은 주가 패턴입니다. 그죠? 뭐 재료가 계속 나와가지고요. 근데 더 이상은 위쪽으로 분출이 안 되니까 이엔플러스가 그 후광 효과를 받는 것이 조금 아직 그 미진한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런 모습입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은 뭐 물론 어, 씨비가 주식으로 전환되는 건 뭐 이런 건들도 있다면은 씨비 보유자들이 뭐 언플을 해서 주가를 끌어당기는 재료를 등장시킬 수도 있는데, 그게 뭐 언제 나올지 어떻게 어떤 재료가 나올지 진짜 신박한, 신박한 재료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그래서 좀 어려운 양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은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약점들이 여러분 해소가 돼야, 그래야 반전이 좀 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수급적인 면에서는 그 날짜가 좀 지나가거나 그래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재료적인 면에서는 음, 확실한 재료가 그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뭐 재료가 어, 이걸 지금 발표를 할지 안 발-, 안 발표를 할지는 뭐 재료 제공하는 업체에서 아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이건 잘 모르죠. 그런 상황이에요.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그런 분위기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객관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밀리다가 딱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그 저점은 왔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 어, 그건 좀 감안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량을 좀 줄였다가 어, 밑에서 타점을 보실 수 있는 분들, 네, 이런 분들에게는 제가 타점은 뭐 물론 이엔플러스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는 말씀을 드리지만 음, 지금 하여튼 물량을 보유를 해 가야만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어, 여하튼 지금 분위기는 그렇다는 걸 전해드리고, 혹시라도 이 강력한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밖에서 나오는 게 좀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받는 요령은 이엔 플러스라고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네, 그런 분들한테는 선별적으로 제공을 할 겁니다. 예, 제가 뭐 정보 루트 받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가 그 매매 사인, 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때, 뭐 물론 좋은 의미에서 저점에서 매수, 매수하라, 뭐 이런 사인이라든가, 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물량을 더 줄여야 될 때는 예, 그 매매 사인은 제가 드릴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 꼭 문자를 주셔가지고 어, 비상 대응 에스엔에스 시스템을 내가 갖춰놓는다, 네, 이런 마인드로 문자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이엔플러스라고 문자 주셔서 어, 좀 어려운 시기를 좀 잘 넘겨보시자고요. 제가 예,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월 달에 좀 시세를 낼 수 있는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어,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어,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어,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그 작아요. 네, 천억 내지 삼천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네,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만 원 내지 삼만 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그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쓰리 더블, 뭐 포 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 그리고 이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네, 대개 이, 삼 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일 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일, 이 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영 내지 오십 퍼센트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육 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어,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오월 달, 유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삼, 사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삼, 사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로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삼, 사월에 투자해서 아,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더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이, 삼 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 이 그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되게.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수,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혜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에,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십 내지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오십 내지 칠십 퍼센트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백억이라고 한다면 오십억 정도는 그 해당 수혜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에이에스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